안녕하세요. 맥, 맥주 한 잔 주시겠어요?
I could be wrapped around your arms instead of being lonely. We could be gazing at the stars, but now it feels just like I wandered off into a room and closed the door behind me. I never gave the key to you, even though I wanted to. I should be trying something new, but now my body's aching. I'm tired of dwelling in the dark, it's just that my heart can't take it. I didn't know what it would cost me when I let you go. I feel alone, and I'm just singing, mm, mm, it should have been you.
굿모닝 아침입니다.
우리 사장님이 식사 대접을 해주신다 그래서 사장님이 차려주시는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네, 식사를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동입니다. 감동. 우와,
여기서 만찬.
장난. 아, 여기서 고르바초프. 그러니까 우리 사장님께서 이 회장이신 거네요. 산림협회.
그렇죠.
와, 대단하십니다.
삼 대째.
삼 대째 나무 심고 계신 진짜 기원하며 짠, 팅. 음, 좋습니다. 를 초대하신 바로 그 사장님이십니다, 여러분. 아, 영광입니다. 우연히 버스 옆좌석에 앉은 사장님을 따라 온 펜션. 뭡니까 이게? 기가 막힙니다. <laughs> 대박 아닙니까? 대박. 와, 이런 펜션에 저 혼자 묵어도 되는 겁니까? 어마어마합니다. 제가 여기를, 제가 이래서 우연을 믿는다니까요. 아, 올해 마신 맥주 중에서 가장 맛있습니다. 아, 세상에 제일 맛있는 맥주는 꽁꽁 얼려놨다가 수영하고 나서 차, 뜨거운 물로 샤워하고 나서 다시 수영장 나와서 마시는 맥주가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맥주네요.
냉동고에다
아유, 세상 좋습니다. 세상, 세상 좋습니다.
세상 좋아.
세상 좋아. 소맥, 소맥, 소맥. 난 진짜 소맥을 잘 만들어.
와, 이렇게 로맨틱한 숙소의 침대에서 나 혼자 잠들려면 소맥을 <laughs> 먹는 방법밖에 없어. Good morning, 아침입니다. 아, 창문 너머 view를 보겠습니다. 드디어 아침 view. 그리고 저쪽이 저의 미션 수행지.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laughs> 네, 푹 쉬었습니다.
아, 예. 푹 주무셔야지.
아, 우리 사장님이 정성스럽게 구우신.
아하하, 뭐. 아우,
요즘 밥을 엄청 많이 먹어요, 저희도.
어, 여기 공기가 너무 좋아서요.
이게 일이 막 안 하던 일을 하려니까 체력이 딸려버리니까 많이.
음, 진짜 아침에 전경 너무 멋지네요.
예. 이것 때문에 반해갖고 저희가 한 거예요.
어디야?
그럼 요 일 때만 이렇게 도시는 거예요?
일단은 바람아래 해수욕장만 가는 게 목표고요.
아하.
그 전후 일정은 그
음,
상황에 따라서.
사정에 따라, 상황에 따라.
진짜, 진짜 여행이야.
바람 아래의 속장, 바람 아래의 속장.
김삿갓. 안녕하세요. 고독한 여행자입니다. 김포공항에 나와 있습니다. 연말을 맞아서 올 한해 고마웠던 분들을 또 찾아가고 있습니다.
어, 제가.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그리고 우리 서울에서 또 열심히 일하고 오신 우리 용희님, 더 어리고 잘생겨져서 오셨어요.
뱅디가든 게스트하우스가 이천이십 고독한 여행자, 여행자 배
음.
네.
숙소 대상, 대상이 수상됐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laughs>
사장님.
네, 감사합니다.
여기 멋지게 지어주셔서 그렇습니다. 우리 용희님이 직, 직접 목공으로.
아, 아니요, 아니요. 아유. 네, 아니요, 아니요. 저 여기보다는 음, 뱅디 사장님과
뭐, 어디가 더 좋아?
네.
어머니 권사님의 그, 그것 때문에 오신 분들, 음, 음, 저는 그냥 도우미 정도?
음, 음.
네.
예, 하여튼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홀, 호텔 같아.
아, 참 겸손하시네요.
대상에.
머리가, 머리가 딱 섰는데요.
아, 머리가 딱 서는 느낌. 내년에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Unbelievable. 와, 여기 한라산입니까? 스위스입니까? Unbelievable. 너무 멋있습니다. 이런 풍경 때문에 용이님이 데려오셨군요, 우리를. Unbelievable. 와, 풍경이 미쳤다. 와, 와, Unbelievable. So romantic. Fantastic. 참말로 고마수광. 참말로 고마수당. 참말로 고마수당. 아, 참말로 안 왔으면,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수당. 아, 뱅디 언니. 뱅디 언니가 원래 바리스타시거든요. 그래서 아, 감사합니다. 아, 좋다.
아, 맛있네.
기대됩니다. 기대가 됩니다. 커피 맛. 크, 노꼬모에서 크리스마스에 마시는 우리 뱅디 언니표 커피 맛. 아, 좋다. 커피 맛 좋네요. 와, 두 분의 two shot 멋있습니다. 푸른 하늘을 배경하여 같네요. 약간 히말라야 같기도 하고 안나푸르나가.
이천이십
고독한 여행자.
대한민국 숙소 and 맛집 대상! 와!
와, 네.
또 제가 묵었던 그 전국의 수많은 멋진 숙소 중에서 최고 대상 한 군데를 꼽을 겁니다. 이천이십 고독한 여행자 숙소 대상 수상작은
뱅디가름입니다.
뱅디가름 게스트하우스 수상. 어. 자, 트로피를 전해드리러 왔습니다. 김사, <laughs> 자, 어, 도망가십니다. 김 사장님. 어, 왜 도망가신 걸까요? 쑥스러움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김선 사장님 도, 도망가셨기 때문에 우리는 남자 사장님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뱅디가름 항상 이용해 주시고 항상 더 멋진, 더 편안한 재화가 되겠습니다.